지금은 한 대부분 멈췄을 생각이 듭니다.
수원 그렇습니다.
예.
자, 엔... 자, 앞선 상황과 비슷한 느낌으로 울산 현대모비스는 케이티가 쐐기를 받기 위해 허훈과 양홍석 원투펀치를 모두 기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허훈, 김현민과 마이어스가 바깥쪽에서 버텨주고 있고요. 양홍석이 돌아서 나옵니다. 빙글돈 이후에 허훈, 허훈의 두 점, 뱅크 샷 득점.
아, 예.
허훈 선수가 왼쪽 코너 깊은 지점 베이스라인 미드레인지 점퍼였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 선수들이 팀이 좀 잘 안 풀릴 때, 국내 선수들이 좀 잘 안 풀릴 때 좀 풀어줘야 됩니다. 예.
네. 허훈이 반대쪽에 있는 선수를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패스.
양홍석의 석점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직전 경기에서 너무 만들어간다는 그런 느낌 좀 있네요.
아, 좋습니다. 지금.
야, 여기서도 기가 막힌 득점이 나왔습니다.
예. 뭐라고 좀 많이 안 나오고, 그렇죠.
자, 허훈 선수가 다시 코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김현민 reverse 레이업.
아, 좋습니다. 지금. 예.
허훈과 김현민의 합작품.
예. 아, 지금 밸런스가 안 좋은데도 슛을 쏘았거든요.
네, 김영환입니다. 김영환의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예.
자, 울산 현대모비스는 장재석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허웅이 볼을 건네봤습니다. 라렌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예.
오! 삼십일 대 이십일, 열 점 차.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정성우, 그리고 다시 한번 빠르게 전개합니다.
아, 빨라요.
허훈의, 허훈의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상당히 좋아요. 빨라요.
Shot clock 오 초, 사 초, 허훈이 멀어지면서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예.
이십팔 대 이십일. 허훈이 빠르게 치고 들어오다가 직접 올라가는 과정 림을 맞고 나왔습니다.
예.
장재석 선수, 선수에게도 자유투 두 개가 주어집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케이티가 쐐기를 받기 위해 허훈과 양홍석 원투펀치를 모두 기용하고 있습니다. 허훈, 김현민과 마이어스가 바깥쪽에서 버텨주고 있고요. 양홍석이 돌아서 나옵니다. 빙글돈 이후에 허훈, 허훈의 두 점, 뱅크 샷 득점.
아, 예.
수원 케이티가 남은 시간을 충분히 또 보내면서 팔십오 대 칠십으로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예.
수원 케이티가 연승에 성공합니다.
예, 맞습니다. 저, 오늘 보면은 그, 속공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세컨 득점도 상당히 많이.